네, 12월 23일 새벽 나오신 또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122장입니다. 122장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찬송가 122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참 반가운 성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hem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이 광활한 천지에 울리어라. 주 하나님 앞에는 영광을 돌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이 세상에 주께서 탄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저 동정녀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주 앞에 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주 나셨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사 오늘도 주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우리가 기뻐하며 이 성탄절기를 맞이하고 하나님을 우리가 늘 마음 가운데 감사하고 소망하는 그 심령으로 오늘도 이렇게 나아가오니 우리를 새롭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의 이 나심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또 부활하심의 모든 그 소망이 우리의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송 드릴 수 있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아기 예수의 탄생이 아버지 하나님 그저 지나간 일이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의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귀한 그 은혜로 하나님 그것을 대망하는 정말 그런 귀한 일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87페이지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장 26절부터 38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 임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신 바 거룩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느님의 모든 말씀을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이 새벽에도 또 이렇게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성탄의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지난밤에 편히 잘 주무셨습니까? 네, 정말 하루하루 날이 이렇게 점점 가는 것이 새삼 이렇게 실감이 많이 되고 있는데, 특별히 저희 집에 아이들이 지금 막 감기 걸려가지고 이제 어제는 또 첫 번째가 독감에 또 확정이 돼가지고 그래서 수액을 맞고 다행히 아이들 컨디션은 굉장히 빠르게 지금 좋아지고 있는 중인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저에게 가까이 근처에 다가오지 마시고 거리를 조금 <laughs> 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함께 이 말씀을 볼 건데요. 어제 미가서 말씀에 우리가 이제 베들레헴에서 한 아이가 태어나게 되고 원래 주목받지 못하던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하나님께서 정말 새로운 은혜와 새로운 그 기쁨을 허락하게 될 것이다, 이런 이제 말씀을 주셨는데 드디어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에 진짜 큰 어떤 일들이 나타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이제 여기에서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 바로 이 베들레헴에서 아기가 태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 베들레헴에서 한 왕이 날 것이고 그가 다윗의 가문 가운데 다윗의 왕위를 이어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오늘 이 천사가 딱 등장을 하는데요. 이 천사가 등장하는 동네 이름이 뭐냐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입니다. 이 동네에 이 마리아라고 하는 한 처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처녀는 약혼을 한 상태이고 약혼을 한 것은 결혼과는 아직 다르기 때문에 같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천사가 마리아에게 딱 나타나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자, 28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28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아멘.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먼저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샬롬 샬롬 하면서 인사를 합니다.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여자에게 주는 첫 번째 인사말이 은혜를 입은 자여, 은혜를 입은 자여, 은총을 입은 자여. 옛날 우리나라도 그 이제 왕들에게 아이를 갖게 되면은 후궁들이 은총을 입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이 마리아에게 은혜를 입은 자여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제 표현이기도 하지만 뭐 흔한 인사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마리아에게는요, 이 일이 지금 깜짝 놀랄 그런 일이 되었습니다. 낯선 사람들이 찾아온 것도 깜짝 놀랄 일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들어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이런 인사말은요, 아주 흔한 인사말이 아닙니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이 정도 인사말 되면은요, 어떤 인사말이 되냐면 이제 이 사람은 앞으로 선지자가 된다든지 하나님의 일을 한다든지 뭐 왕이 된다든지 뭐 이런 거의 기름 부음을 받음과 비슷한 종류의 이제 인사말이 되어서 천사가 그것도 여자에게 나타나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한다. 이게 굉장히 이상하고 놀라운 사건인 거죠. 그래서 마리아가 어떻게 합니까? 깜짝 놀라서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냥 인사를 안녕하세요, 지나가던 사람입니다, 이런 인사가 아니라 들어오자마자 다짜고짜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 은혜 받은 사람입니다. 이게 갑작스럽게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마리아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던 거죠. 자, 그런 천사가 그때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고 있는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다시 한 번 더 은혜를 입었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 말은요, 지금 마리아에게 무언가 이상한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마리아에게 계속 생각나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마리아의 심령을 지금 안정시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요, 굉장히 심령 가운데 큰 변화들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요, 격동하게 됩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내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어떡하지? 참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데요. 우리가 그저 은혜를 입으면 마냥 기쁠 것 같은데 그냥 기쁜 게 아니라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이 하나님을 처음 만나게 될 때, 혹 천사를 만나게 될 때 놀라게 된다는 것을, 그래서 어떻게 무서운 마음들을 마음에 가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장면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 여호수아에게 주셨던 말씀, 모세에게 하셨던 말씀, 그리고 수많은 성경의 인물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오늘 마리아에게 주어지는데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상투적인 인사들이 지나가고 난 뒤 특별한 말씀, 성경에서 지속적으로 메시아를 주리라, 그 메시아의 특징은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이다 했던 그 모든 예언의 말씀이 오늘 이제 31절에 드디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자, 31절, 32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아멘, 아멘.
아이가 잉태될 것이다. 잉태된다. 근데 잉태하는데 잉태될 거니까 내가 다음에 다시 올게요. 이게 지금 아니라 잉태될 것인데 바로 그의 이름부터 먼저 지정해 줍니다. 자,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라는 이름은요, 원래 구약에서는요, 여호수아라는 이름과 똑같은 이름, 예수아라고 하는 이름. 이 이름은 바로 구원자, 나의 구원자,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십니다 라는 그런 이름입니다. 이 이름을 이제 주게 되고, 예수라는 이름 자체가 흔한 이름일 수도 있지만 흔한 이름이라기보다는 그 이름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이름인 거죠. 그리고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특히 마지막 구절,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마리아라고 하는 사람은요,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과 지금 약혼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마리아는 이 요셉의 가문에 들어가 살게 되는 사람이죠. 그래서 마리아가 사실 유다 가문이 아니고 요셉이라고 하는 이 남자가 유다 가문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유다 가문에서 태어난 사람이 됩니다. 그 말은 지금까지 계속해서 구약에서 이 유다 가문에서 메시아가 탄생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한 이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게 되는 이 순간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드디어 그동안 약속이 되었던 다윗 가문 가운데 드디어 다윗과 같은 그런 왕이 나실 것이다 했는데, 그 왕이 오늘 이 마리아의 지금 뱃속에 뭐가 됐답니까? 드디어 잉태가 되었다. 예, 수태고지를 지금 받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33절을 보시면요, 그 왕이, 그가 즉 아기 예수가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라는요, 이 땅 가운데서 쇠하여지거나 패망할 나라가 아니라 앞으로 영원히 서게 될 나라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줄 믿습니다. 그 나라가 지금도 세워져 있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살아 숨쉬는 나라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나라의 왕은 아기 예수, 그때부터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이시고 그 나라의 백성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일이, 그 사건이 이제 여기에서부터 펼쳐지는데 마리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폭풍 같은 말들이 확 지나치고 나니까 마리아가 마음 가운데 처음에는 무서워하는데 두 번째는요, 이 무섭고 두려운 마음 이후에는요, 의심의 마음. 그러니까 이걸 그냥 그저 믿음에 관한 의심이다라기보다는 궁금한 마음들이 마리아에게 생겼어요. 그래서 왜 그런가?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가? 왜냐하면 마리아는 아직 남자를 한 번도 가까이 해본 적이 없는 처녀였기 때문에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까? 나는 처녀입니다. 라고 지금 동정녀임을 강조를 합니다. 그때 35절에 보시면 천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할렐루야. 지금까지 이건 전무후무한 역사입니다. 우리 지금까지 이 구절이 나오기 전까지 계속해서 성경에서는요, 이 처녀가 아기를 잉태하게 될 것이다 라는 수태고지가 사실 있어 왔습니다만은 실제로 이 사건이 현실화된 것은 지금 이 사건밖에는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여자가 하나님의 이 능력과 성령의 잉태함을 통하여서 아이가 태어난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니와, 그리고 이런 일이 드디어 발생하게 된 이 시점, 이 출발점이 오늘 여기에서 펼쳐지는데, 그때 강조하시는 것이 뭐냐면, 그러므로 이 아기는요, 요셉의 가문에서 태어나게 되지만, 그러나 이 아기는 누구의 아들입니까? 바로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아기 예수님에 관하여 몇 가지 말씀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그분은 이 땅 가운데 왕으로 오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집니다. 지극히 높으신 이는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이 이 동정녀 마리아와 함께 할 때에 그에게 아기가 탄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나 탄생한다고 해서 무슨 알처럼 낳는 것이 아니라 그 아기를 앞으로 어떻게 해요? 10달 동안 아기를 똑같이 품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물었던 마리아에게 뭐라고 천사가 마지막에 이제 대답을 하냐면 36절에 보는 것처럼 내 친족 엘리사벳은요, 마리아와 사촌 관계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벳도 아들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려주면서 본래 늙어 임신하지 못한다라고 알려진 이 여자가 이미 임신하여서 여섯째 달이 되었다. 그러니까 즉 엘리사벳의 뱃속에 누가 있어요?
세례 요한이 지금 잉태되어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어떤 관계냐? 사촌지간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례 요한은 예수님보다 몇 살 형이에요? 6개월. 네, 6개월 먼저 잉태된 형이다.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세례 요한은요, 6개월 먼저 엘리사벳의 이 뱃속에 지금 잉태되어 있는 중이고, 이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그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이 말씀 이후에 세례 요한이 뱃속에서 막 예수님을 기뻐서 맞이하는 막 그런 장면들까지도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처음에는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던 이 마리아가 어떻게 이제 고백을 합니까? 38절 마지막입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수만 가지로 은혜를 베푸시고 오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 가운데서도요, 가장 특별하고 가장 확실한 하나의 사건이 뭐냐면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사건입니다. 그 엄마도 믿지를 못했어요. 그 엄마도 아이를 처음에 당신 아기 가졌습니다 할 때, 에? 정말입니까? 이게 나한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믿지를 못했어요. 하물며 아이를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가 뵌 것도 아니고 예수님을 직접 얼굴로 본 것도 아닌데 우리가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 스스로에게는 사실 믿을 수 없는 사건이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 믿을 수 없는 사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천사를 통하여서 마리아가 그 마음을 믿고 확신하기에 이르도록 어떻게 하십니까? 계속해서 설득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마음 가운데 위로하시고 성령이 임하게 하시고 능력으로 그 손을 덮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난 그 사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믿어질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셔서 영원토록 그 나라를 다스려 주시기에 우리의 마음도 다스려 주시고 우리의 삶도 다스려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예수님 붙잡고 살아가셔서 승리하시는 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이 새벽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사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신 것에 우리 감사하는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켰고 또 앞으로 어떻게 나를 인도해 가실까 이런 기대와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특별히 우리 가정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가정이 화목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아끼는 가정 되게 하시고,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은 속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마리아처럼 믿지 않고 믿지 못할 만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그런 믿음이 생기게 해달라고 우리 가정과 우리 평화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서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내 자신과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붙잡고 주여 함께 외치고 기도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와 함께하여